안녕하세요. 제십구 회 서울국제환경영화제 에코프렌즈 정재승입니다. 유월 이일부터 제십구 회 서울국제환경영화제가 시작되는데요. 상영작 중에서 제가 한 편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작품은 플라스틱 파도라는 작품입니다. 플라스틱 문제가 참 심각하다고 우리 모두는 아주 잘 알고 있지만, 어, 이 문제의 현실, 특히 바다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죠. 바닷가에 쌓여있는 쓰레기들은 생각하지만 또 그것이 실제로 바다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이 영화는 영국의 해안과 섬들을 들여다보면서 이 문제를 아주 생생하게 그리고 아주 깊이 있게 어, 다룹니다. 여러분들과 이 영화를 함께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고 행동 방안을 찾아볼지, 어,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플라스틱 파도, 유월 이일부터 열리는 제십구 회 서울국제환경영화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